오늘 같은 날은 그런 생각 드시죠? 중국 소비 관련된, 중국 부양 관련된 종목 하나 담아야 되나? 2차전지 반도체 조정이 좀 길어지면은 그러면 이 빈자리를 어떻게 할까? 지금이라도 팔아야 될까? 이 시장은 시시각각으로 바뀌는데요. 이 흐름을 어떻게 따라가면 좋을지, 실제로 고수들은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고 있을지 이 시간 알려드립니다. 전략 체크인이고요. 오늘은 포트폴리오 공개해 주실 분, 바로자산운용의 윤정식 이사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지난주에 글로벌 이 금융 통화정책회의 잇따라서 릴레이로 펼쳐졌던 이 금리 결정도 대체로 마무리가 됐고요. 그리고 현재 지수는 다소 좀 힘이 빠져 있는 2600선을 이탈한 현재 상황입니다. 시장 전체적으로 좀 어떻게 파악하세요?
네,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또 좋지도 않고 어떻게 보면 좀 계륵과 같은 그런 시장의 모습이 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 시장이 이렇게 좀 애매한 모습의 시장이 펼쳐지는 이유를 좀 살펴본다라면 첫 번째로는 주식시장이 좀 너무 빨리 올랐다라는 게 좀 이유인 것 같습니다. 지금 시장을 크게 보면 이 주식이 있고요, 채권이 있고 부동산이 있고 그리고 비상장 이렇게 있는데 주식과 채권이 좀 더 긍정적인 모습을 좀 더 많이 반영하고 있고요. 부동산과 비상장이 조금 더 이 긍정적인 모습보다는 좀 아직까지는 좀 부정적인 모습이 좀 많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주식과 채권은 긍정적인 시장의 모습을 많이 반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채권보다도 주식이 좀 더 빨리 올라가는, 사실 뭐 동일 valuation이다 놓고 봤을 때는 주식시장이 채권시장보다 최소 10에서 20%는 좀 더 overshooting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더 빨리 올랐다라는 게 원래도 사실은 채권 투자자보다는 주식 투자자가 좀 더 적극적이고 좀 더 긍정적인 성향이 좀 많기 때문에 속도가 좀 더 빠른 느낌들이 있는데 이 느낌만으로 보기에는 좀 더 너무 많이 올랐다라는 부담감이 있었던 게 한 가지가 있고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시장이 조금은 출렁여야지 여러 매수 주체들이 시장에 참여를 하면서 좀 더 많은 매매가 좀 더 활성화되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시장의 출렁임이 확실히 좀 덜하죠. 그 이유가 경제 지표들, 사실 경제 지표에 대한 중요도가 이 연초보다 지금이 좀 더 중요한 상황인데 중요도는 올라갔는데 경제 지표가 시장의 예상대로 나온다는 게 좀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시장의 예상치를 거의 그대로 맞춰서 나오는 그런 상황들이고 FOMC에 대한 결정들도 시장의 예상이 거의 다 맞습니다. 이 금년에 있었던 금리 인상과 금리 동결을 놓고 봤을 때 시장의 예상이 틀렸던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25bp 인상할 것이다. 그럼 25bp 인상이었고요. 50bp 인상이거나 동결인 적도 없었고 금리 동결이다 그러면 금리 동결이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의 예상을 벗어난 적도 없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기 때문에 시장이 좀 계륵과 같은 좀 애매한 시장이 됐었는데 이 모습들이 사실 지난주에 CPI와 FOMC를 앞두고 있을 때에도 사실은 이런 굵직한 경제 지표랑 이런 이벤트들을 앞두고 있을 때는 시장은 관망세를 보여주는 게 일반적인데 관망세 아니었죠. CPI 예상대로 나올 것 같고 FOMC 금리 동결할 것 같다. 그리고 발언은 부정적인 발언이 나올 것 같다라는 예상이 있었기 때문에 발표하기 전날도 주가가 오릅니다. 그런데 정작 시장이 예상대로 모든 이벤트들이 끝나고 났더니 이제는 정신이 들죠. 조금 이성이 들었기 때문에 시장이 조금 쉬어가는 모습, 차익 매물이 좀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데요. CPI와 FOMC 이후에 매물 출회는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고 소폭의 조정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큰 폭의 조정은 아니지만 조정이 계속되고 있다라는 점은 이제는 좀 이성을 차리면서 시장이 조금 더 많이 올랐다라는 걸 시장이 깨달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 어떤 종목들이 매도가 나오냐? 시장이 조금 이성적이지 않고 조금 흥분했을 때 많이 올랐던 종목들, 전기차, 반도체, 그리고 빅테크 종목들, 미국 시장으로 따졌을 때는 이런 종목들이 조정이 좀 더 많이 나오고 있는, 이 조정이 흐름이 바뀌어서 굉장히 나빠졌다라는 게 아니라 너무 빨리 올랐기 때문에 좀 숨고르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운동을 할 때에도 너무 막 달리기만 전력 질주만 하지는 않죠. 전력 질주 하다가 걷기도 하고요. 중간에 쉬기도 합니다. 지금 하지만 운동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거든요. 운동을 멈춘 게 아니라 운동을 잠깐 쉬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, 그러니까 증시도 상승해서 하락으로 추세가 완전히 바뀌었다가 아니라 조금 쉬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나빠지고 바뀐 거다라기보다는 조금 쉬어가는 시장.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 실적이 괜찮은 종목인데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았거나 아니면 조금 이 하반기에 이 실적이 괜찮은데 쉬고 있는 가격적으로 좀 매력이 있는 종목들, 이 차익 실현 매물이 마무리될 때까지는 이런 종목들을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급하게 먹은 밥 체한 거군요. 단기에 너무 빠르고 가파르게 오르다 보니 우리 증시 피로감이 있고 그래서 지금 분위기가 애매해진 거다. 이렇게 판단을 시장 전체적인 판단을 좀 해주셨는데 그러면은 포트 전략으로 좀 연결시켜 보겠습니다. 기존의 포트폴리오 주식과 현금 비중 7대 3으로 다른 이 시간 참여하시는 다른 고수분들하고 비교해봤을 때 일단 현금 비중이 꽤 높은 편에 속하는데요. 이 정도의 투자 전략 그대로 좀 유지하시는지요?
네, 사실 이제는 이 주식과 현금 비중이 어느 정도 7대 3을 좀 마무리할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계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지만 주식의 비중을 좀 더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. 조금만 더 조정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한 번에서 두 번 정도, 그러니까 2500선대 한 중반 정도까지 조정이 나온다라면, 아니면 2500선 중반이 아니더라도 차익 매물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다라는 판단이 들면 이 주식 비중을 좀 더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, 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차익 실현 매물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다라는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주식이 강하게 올라간다 이런 상황까지는 아직은 아닌 것 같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7대3의 비중은 유지를 하되 주식이 조금 더 조정이 나오거나 차익 매물이 좀 마무리된 국면에서는 늘릴 계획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매수 시점을 신중하게 좀 타진을 하고 계세요. 그러면은요, 지금 들고 있는 종목군들 어떤 변화 있었을지 기존의 포트폴리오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기존의 포트폴리오는요, 반도체 20%, 반도체 삼성전자 20% 있고요. 자동차의 기아가 15%, 전기전자의 LG이노텍 20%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엔터섹터의 하이브 15%로 전체적으로 주식 비중 70%의 포트폴리오였습니다. 현금과 주식 비중은 그대로 가져가지만 또 종목 내에서 비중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도 충분히 있을 수 있으니까요. 그러면 하나씩 좀 볼까요? 삼성전자도 한 주간 좀 쉬어갔었죠?
네, 삼성전자 외국인은 쉬지 않고 샀습니다. 그런데 또 쉬지 않았던 게 또 있었죠. 기관은 또 쉬지 않고 팔았다라는 게 좀 문제였는데 최근에 거래소에서 특히나도 연기금이 차익 실현을 좀 많이 하고 있죠. 이 연기금의 매도가 집중이 되면서 기관의 매도와 이 외국인의 매수가 맞서면서 주가가 거의 쉬었습니다. 그냥 주가가 조정이 나왔다기보다는 그냥 쉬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외국인의 매수, 기관의 매도가 좀 맞서는 상황이었고 이 반도체는 사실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더라도 마음이 좀 편하죠. 하반기 실적 좋아진다라는 게 거의 확실하고 주가의 조정 나오더라도 크게 안 나오고요. 여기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소폭 손실 구간이 되더라도 마음이 좀 불안하지 않습니다. 하반기에 대한 그만큼 큰 확신이 있기 때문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20 이 포트를 그대로 유지하도록 하겠고요. 그 다음에 기아도 같이 좀 말씀을 드리면 기아 같은 경우도 주가가 조정이 한번 나왔었죠. 이 주가 조정이 6월 7일에 한 5% 정도 나온 이후에는 도리어 가격 매력도가 올라갔습니다. 그 이후에 외국인의 매수가 올라갔는데 제가 좀 전에 삼성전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기금 중심으로 해서 기아도 좀 매도가 나왔거든요. 외국인의 매수와 기관의 매도가 맞서고 있지만 주가 조정 나온 이후에는 가격적인 매력도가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 긍정적인 수급 환경이 좀 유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LG 이노텍인데 LG 이노텍 같은 경우는 주가의 흐름이 사실은 제 포트에 있는 종목들 중에 굉장히 좀 좋은 편이었습니다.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좀 샀기 때문인데요. 이노텍도 마찬가지로 하반기 실적 기대감 계속적으로 가지고 있고 외국인 기관의 수급도 우호적인데 여기 매물대가 33만 원 근처에 가면 매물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그 근처까지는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좀 더 높으나 33만 원 근처에서는 비중을 좀 축소하거나 좀 쉬는 전략을 좀 가질 계획을 갖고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포트에 있는 종목 중에서 하이브는 기관이 사랑한 종목입니다. 외국인은 지난주 내내 팔았는데 기관은 지난주 내내 샀습니다. 우호적인 분위기. 외국인이 팔았는데 분위기는 해외에서 좀 더 좋았습니다. 골드만삭스가 우호적인 보고서를 내면서 호평을 냈고요. 기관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영향을 국내 기관들도 좀 많이 받았죠.
실적이 좋다라는 점, 하반기도 좀 안정적이고 포트가 좀 다양해졌고 실적의 안정성도 좋아졌다라는 점, 이런 모습들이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관이 하이브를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, 그래서 추세가 좋은 LG이노텍, 하이브 이 두 종목은 우상향, 삼성전자는 쉬어가고 또 기아 같은 경우는 살짝 꺾여 있는 모습인데요. 이들 종목은 그대로 보유세요? 아니면 종목 간의 어떤 비중 조절이 있으셨나요?
네, 우선은 LG이노텍 같은 경우는 20에서 15로 비중을 좀 줄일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. 하반기 좋은 점은 그대로나 매물이 좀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비중을 조금 줄였고요. 엔터도 긍정적인 시각은 맞으나 좀 비중을 조금 축소하겠습니다. 엔터도 좀 빠르게 올랐다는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15에서 10으로 축소를 하고요. 그리고 이 건설주를 신규 좀 편입하도록 하겠는데요. 이 최근에 건설에 대한 리스크 많이 좀 줄어들었습니다. 건설주에서는 현대건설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2023년도 건설주 중에서는 가장 큰 폭으로, 대형 건설사들 중에서는 가장 큰 폭으로 영업이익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작년 대비해서 한 40% 정도 올라갔고요. 그리고 이 아파트를 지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최근에는 신용등급입니다. 현대건설 최상위의 신용등급을 가지고 있는 건설사이기 때문에 높은 신용등급으로 이 낮은 금리로 조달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현금도 풍부하기 때문에 이익성장, 하반기에도 본격적으로 이익성장이 지속된다라는 부분들, 건설주 리스크는 많이 줄어들었는데 역시나도 하반기까지 실적이 좋다라는 부분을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현대건설을 신규로 이렇게 편입하는 포트폴리오가 구성이 됐습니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 포트폴리오 앞으로 어떤 움직임 나타날지 기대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러면 현재 포트폴리오 보겠습니다. 삼성전자 20% 그대로 가져가고요. 기아 15% 있습니다. LG이노텍 하이브를 각각 5% 정도씩 줄였고요. 마지막으로 현대건설 10% 비중으로 신규로 담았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전략 체크인까지 저희 준비한 내용 모두 전해드렸습니다. 아직까지 중국 LPR 발표는 안 됐고요. 10시 구간대 중국 증시 개장하고 그 무렵에 좀 나올 테니까 또 어떻게 우리 증시에 반응할지 같이 좀 보시면 좋겠네요. 지금까지 다양한 투자 판단에 대한 도움 말씀드렸습니다. 종목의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. 지금까지 개장은 증권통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